빌딩 궁금할 땐 에이트빌딩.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연예인 빌딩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 목소리가 조금 다소 잠겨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제가 알기로는 최근 한 4, 5년간 굉장히 많은 영화에 출연을 하면서 점점점 인지도를 쌓다가 주연급 배우로까지 발돋움한 바로 배우 류준열 씨입니다. 최근에 사진전에 또 참여를 해서 기사가 난 것들을 봤었는데요. 다소 이제 방송이라든가 영화에 출연하는 활동들은 점차 줄여가면서 본인의 취미 활동들도 열심히 하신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배우 류준열 씨가 어떤 건물을 사서 어떻게 투자를 했고 어떻게 매각을 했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우선 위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언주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건물이 있고요. 도보로는 한 2, 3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마우스로 가리키고 있는 바로 이 위치인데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대로변이 노선 상업지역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난 한 4, 5년간 많은 거래들이 일어나면서 대로변의 고층 빌딩들이 많이 신축 개발이 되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윈 에디션 강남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전에 스포츠 센터가 있었죠. 네, 이 부지가 팔리면서 이렇게 큰 주상복합 오피스텔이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류준열 씨 건물이 어떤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준열 씨가 매입할 당시에 음식점이 단독으로 사용 중이던 단층 건물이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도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현재 주상복합이 지어지고 있는 위치에 이렇게 골프 연습장과 스포츠센터가 있었습니다. 2019년에 이제 매입을 하신 이후에 임차인을 명도하고 나대지 상태인 모습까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건물 신축이 완공이 됐고 이렇게 건물이 지어졌고, 그리고 그 이후에 새로운 업체까지 입점을 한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매각 정보에 대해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2019년 12월 31일에 해당 부지를 58억에 매입을 하셨고요. 평당가는 약 7천만 원입니다. 매입 이후에 명도를 해서 건물을 철거하고 신축에 들어갔고요. 건물 매입 당시에 58억에 계약을 하면서 52억 원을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도 다른 연예인분들하고 마찬가지로 법인을 이용해서 매입을 했고요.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입 후에 신축은 이제 지하 2층에 지상 7층 규모로 신축을 했는데요. 신축비를 평당 800에서 850만 원 정도로 책정을 했을 때 약 26억 원 정도의 건축비가 소요됐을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토지 매입 비용과 건축비를 해서 단순 투입 비용만 84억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대출금이라든지 세금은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연예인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방법 중에 신설법인을 설립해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데요. 류준열 씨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투자 방법으로 투자를 하셨고, 다만 앞서 소개해드린 장성규 씨나 세븐의 도겸 씨, 케이스와 같이 과밀억제권역인 서울 내에 본점을 둔 신설법인을 설립을 했다가 그 상태 그대로 본 건물을 매입을 해서 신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취득세 중과세 이슈에서는 자유롭지 못하죠. 18년에 설립을 한 딥브리딩이라는 신규 법인으로 19년도에 건물을 취득했고요. 기존의 정상적인 취득세율은 4.6%로 했을 때 약 2억 7천만 원으로 예상이 되는데 중과세율을 적용했을 때 5억 4천만 원으로 약 2억 7천만 원가량을 더 납부하면서 매입을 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네, 취득세 중과세까지 납부하면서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를 하신 이유가 바로 매각 정보에 있습니다. 네, 얼마에 어떻게 파셨는지 또 자세한 개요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가 정확하게 역삼동 652-9번지고요. 대지 면적이 83평이고 연면적이 306평입니다. 준공연도는 21년 9월 16일 준공이 됐고요. 엘리베이터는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기계식으로 주차가 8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매각을 하신 게 올해 바로 1월 150억 원에 매각을 했습니다. 매입 후에 약 1년여가 조금 지난 시점에 매각을 하셨고요. 토지 평당가만 단순하게 1억 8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매입 당시에 평당 7천만 원에 매입을 하셨는데 2배 이상이 상승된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매입 비용과 건축비 등을 고려했을 때도 2배에 가까운 금액의 차익을 실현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취득세 중과세를 부담하면서까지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셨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류준열 씨 같은 경우는 이 법인으로 최초 취득을 하실 때도 52억 원 상당의 이제 대출을 이용하셨는데요. 추가적으로 이 법인이 건물을 신축을 하게 되면 신축 자금에 대해서도 별도로 또 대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소 60%에서 70%까지 대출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부분까지 이용을 하셨다라고 하면 이 건물을 신축하시는 데까지 자기 자본금이 30% 정도 수준에서 투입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이후에 이 매각을 통해서 큰 차익을 실현을 했기 때문에 과감한 투자를 하신 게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배우 류준열 씨의 매입, 신축, 매각까지 과정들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일각에서는 류준열 씨가 과거에 한 인터뷰 때문에 이 건물주가 되고 이렇게 큰 차익을 본 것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실제로 이 빌딩 매매 시장에서 많은 투자와 거래가 이루어지는 방법 중에 하나이고요. 이렇게 시세 차익이 클 수 있는 방법 중에 또 하나는 이런 낡은 땅이나 구옥을 매입해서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건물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류준열 씨의 두 번째, 세 번째 투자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반대로 관심도 많이 갖고 계실 겁니다. 이런 사례들을 다양하게 소개해드리면서 또 어떤 방식으로 컨설팅 해드려야 할지도 저희 에이트빌딩에 많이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실 만한 연예인분들의 투자 사례, 또 성공적인 투자 사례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